Hey, pop the trunk, I open up. I sold my soul a good price. Out of sight, my hoe got talent.
안녕하세요. 컨트롤브이 보라쌤이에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붙임머리 손님입니다.
붙임머리는 자연스러우려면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 되는데, 고객님 머리 컬러 끝이랑 가발이랑 딱 맞아야 되고, 이제 파마기가 없는 매직한 머리여야 돼요. 고객님 오늘 매직한 상태여서 경계선 자연스러울 것 같고, 숱이 많으신 편이라 무겁게 떨어지는 느낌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느낌 때문에 붙임머리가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서 여기를 약간 층을 내고 연장을 해야지 경계선이 자연스러워져요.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장했을 때는 자연스러우려면 가발이랑 섞일 정도로 층은 좀 내는 게 좋아요. 띄었을 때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만 층을 내고 진행을 할게요. 원하시는 기장이 어떻게 되세요?
음, 가슴 윗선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가슴 윗선 정도? 가장 짧은 기장이 십육 인치인데 십육 인치는 가슴 밑선까지 와요. 그리고 십팔 인치는 오 센티미터 더 긴 기장, 배꼽 위 정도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십 인치는 허리선, 허리선 기장이고 이십이 인치는 골반까지 오시는 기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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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톤을 하고 싶은데 탈색하기는 무서우니까
평상시에 드라이를 자주 하실 생각이신가요?
어, 좀 배워가고 싶어요. 아이롱 하는 방법을.
어, 투톤이나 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를 했을 때 훨씬 예뻐요. 나는 이제 고데기를 자주 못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원톤으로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색다른 스타일을 해보시고 싶어서 오신 거니까 투톤 스타일로 진행하셔도 될 것 같아요. 투톤 컬러는 어? <laughs> 많이 과감해지시는 것 같아요. 제 붙임머리 특수 컬러 중 가장 밝은 색을 선택하셨는데 얘가 밑으로 들어가고 겉머리는 이제 원래 색이랑 맞는 컬러로 들어가야 염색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투톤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고, 이제 색깔이 직접 봤을 때 다른 색을 좀 대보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면 제가 대봐드릴게요.
음, 아,
어두운 컬러의 고객님은 이제 이렇게 제가 지금 한 블론드 컬러보다는 약간 차가운 이미지의 그레이가 훨씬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레이로 하시면 밑에 들어가고 겉머리는 원래 색이랑 맞는 색으로, 블론드보다는 그레이가 조금 얼굴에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이게 더 낫나요?
가발이 공장에서 나올 때는 보기 좋게 매직기로 쫙 펴서 나와요. 샴푸를 하면 고객님 머리나 제 머리처럼 약간 불어나요. 이렇게 차분한 상태로 연장을 하게 되면은 이제 피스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샴푸를 하면은 약간 불어나서 딱 적당한 양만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러시면 원하시는 기장은 십육 인치에 레이어드하게 떨어지는 투톤 붙임머리를 진행해 드릴게요.
다운 부분이 어색해서 샴푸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따로 관리법이 있나요?
어떤 매듭이 생겼기 때문에 전처럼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손가락 좀 넣어보실래요? 지문을 사용해서 저희가 매듭 사이사이마다 틈을 남겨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물조물 해주시는데, 아무래도 매듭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샴푸하던 시간보다 조금 더 투자하셔야지 깨끗하게 헹궈낼 수가 있고, 샴푸하기 전에는 이런 큰 브러쉬로 이렇게 살짝 가볍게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샴푸는 두피에만 하고 린스나 트리트먼트는 매듭에 닿지 않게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되는데, 샴푸는 서서 하시는 게 좋아요. 저희가 따은 매듭이 밑을 향해 있기 때문에 뒤집어지면은 자극이 될 수가 있고 매듭이 좀 빨리 내려올 수가 있어서 서서 하는 게 좋고, 물기를 완벽하게 짜주셔야 돼요. 그래야 좀 빨리 마르고 드라이기로 머리 말리실 때 지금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걸리실 거예요. 어.
제가 조만간 수영장에 갈 것 같은데 거기에 그냥 이 상태로 들어가도 되나요?
보통은 이렇게 풀어 헤치고 놀진 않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하나로 묶거나 이제 양쪽으로 따서 물놀이를 하시면 되고, 수영장 물은 약품이 들어간 물이라 붙임머리를 안 하더라도 샴푸할 때 굉장히 뻑뻑해지잖아요.
음,
샴푸를 하기 전에는 이제 매듭 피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린스나 트리트먼트 많이 바른 다음에 두피를 깨끗하게 헹구고 다시 한번 린스나 트리트먼트 발라주시면 돼요.
음. 유지 기간은 얼마나 돼요?
붙임머리 유지기간은 보통 이, 삼 개월로 안내해드려요. 매듭이 두피 가까이에 처음에 연장을 하는데 이, 삼 개월 뒤에는 요 정도 내려오기 때문에 제거를 하셔야 되고, 고객님처럼 모발이 튼튼하신 분들은 한 삼 개월까지도 이제 오늘 사용하셨던 인모로 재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음.
재사용을 하는 거는 붙임머리 리터치인데 제거하고 피스를 바로 붙일 수도 있고, 제거하고 피스를 보관하셨다가 언제든 붙일 수가 있어요.
내 머리랑 동일하게 해주면 관리가 더 잘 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이제 지금 연장하신 머리는 고객님 머리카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좀 더 좋은 제품들은 원래 머리 위주로만 이렇게 좀 발라주시고 밑에는 약간 쓸어내리듯이 제품을 많이 바르면 발라줄수록 재사용할 수 있는 횟수가 조금 늘어나요.
음,
그리고 지금 하신 피스는 펌이나 커트, 뭐 염색 다 가능해요. 그래서 만약 밝게 하고 싶으면은 얘를 탈색을 하면 되고,
음. 제가 가르마를 평소에 이쪽으로 더 많이 비율을 주는데 가르마는 그냥 자연스럽게 탈 수 있나요?
머리가 짧으셔서 매듭이 탑 부분까지 들어갔어요. 매듭 안 보이는 선에서 거울 잘 보시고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른쪽으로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매듭 안 보이는 선에서 어, 옮겨주시면 돼요.
음. 갑자기 무거워진 느낌이라서 커트를 좀 하고 싶은데요.
음, 어느 부분이 약간 레이어드하게 원하시나요?
어, 좀 전체적으로 어, 네.
이어지게. 레이어드 커트 붙임머리 하시고 하시면 이거보다 훨씬 짧아지실 거예요. 그런 거 감안하신다면은 커트를 하셔도 돼요. 붙임머리 하고 레이어드 커트를 했는데 봉고데기로 간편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머리를 좀 한 요 정도 잡고 이 봉고데기를 이런 식으로 살짝만 잡아주세요.
음.
드라이는 열을 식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얘를 바로 이렇게 하지 말고 빗지도 말고 가만히 두시면 돼요.
아.
끝에만 안으로 말아주시고.
어, 확실히 차이가 엄청 엄청나네요. 세팅한 거랑 안 한 거랑.
붙임머리 하고 커트를 할 경우에는 이 정도 작업은 꼭 해주시면 돼요. 레이어드 커트를 했기 때문에 다음번에 제거할 때 여기저기 기장이 다를 거예요.
음.
긴 기장을 위에다 붙여드리고 짧은 기장을 밑에다 붙여드리기도 할 거지만 이제 오늘 커트를 하셨기 때문에 기장은 오늘 하셨던 것보다 조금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아. 음.
단발머리에서 기장 연장도 하고 이제 연장한 상태에서 레이어드 커트 하신 다음에 드라이도 한 모습이에요. 자, 보세요.
와, 진짜 자연스럽다. 근데 오. 헉, 손으로 이렇게 해도 진짜 자연스럽네요.
자, 이렇게 단발머리에서 긴 머리로 붙인 다음에 레이어드 커트하고 C컬 드라이까지 끝났습니다.
아,
붙임머리가 처음이셔서 궁금하신 점이 오늘 돌아가셔서 아마 있으실 수 있어요. 중간에 궁금하신 점이 생기시면은 상담하셨던 대로 연락 주시면 답변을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컨트롤브이 보라쌤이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